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공수처에 입건됐습니다. 내란특위가 수차례 촉구했던 그 수사, 드디어 문이 열린 겁니다. 그런데 정작 언론은 단 한 줄도 쓰지 않습니다. 사법부 수장이 내란 의혹의 수사 대상이 됐는데 한국 언론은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언론의 조율된 집단 사보타주, 사실상 방패막이에 가깝습니다. 사법개혁 다음은 언론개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오른쪽 더하기 표시와 좋아요 눌러주세요. 헌정사상 최초의 현직 대법원장 수사 가능성. 민주주의 국가라면 속보가 터지고 분석기사가 연달아 나오고 포털 메인이 뒤집어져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만 조희대 입건된 게 맞긴 하냐, 언론 통제 아니냐 는 의혹이 폭발적으로 커지고 있을 뿐입니다. 공수처는 더 이상 눈치를 볼 시간이 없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즉각 전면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이 사건을 덮는 순간 대한민국의 정의 역시 함께 묻히게 됩니다. 민주주의는 침묵 속에서 죽고 진실은 행동을 통해서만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언론에게 묻습니다. 조희대 입건 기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국민의 알 권리를 틀어막는 순간 언론은 권력이 아니라 권력의 하청업체가 됩니다. 사법개혁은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는 끝까지 묻고 또 물어야 합니다. 왜 언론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가? 이상 크리머조아였습니다.